문세윤 씨!
성악.
가요.
메탈.
오늘 뭐 모네님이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온 게 머릿속에 배고픈 거밖에 없어서 <laughs> 제가 대신 컨텐츠를 하나
아, 네.
오케이, 좋습니다.
뽑아보겠습니다. 뭐냐면은 아는 형님에서 문세윤 씨가 강호동 씨 흉내낸 거 있어요.
음.
막 지금 엄청난 얘기가 나왔는데요. 어때요? 주비 트레이 한 거야.
내가 봤을 때 이게 screaming인 거지.
그거 헤이니마 이건가?
어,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들어보겠습니다.
아,
막 지금 엄청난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게 어떻겠어요? 어때요? 주비 트레이 한 거야.
이거.
주비 트레이 형이 갑자기 여기 있다?
음. 이렇게 screaming을 하는 가수가 있어요.
어.
그 맥시멈 더 호르몬이라는 일본 밴드의 네, 맥시멈 더 호르몬.
맥시멈 강호동 screaming입니까 그럼?
그쵸, 이런 느낌이에요. 어, 진짜 그렇게 막 샤, 이런 식으로 하는 분이 있어요.
오.
음, 이거를 막 저는 세게 하잖아요. 막 저는 좀 어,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런 그런 분들은 막 막 형님아 형님아 이런 식으로 진짜
음. 어, 그죠, 그죠.
어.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렇게 허허허허허 이런 이런 식이에요.
어, 여러분, 여러분,
음. <laughs> 아니, 이거 너무 멀어졌어요. 야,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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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비슷해요.
여러분, 여러분, 이건 이명박, 이명박, 날아가!
어떤 거요?
아, 예. 그래서 이거 또 screaming이냐 물어보고 이거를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좀만 더 볼게요.
네. 아, screaming이죠. 예. 음, 똑같잖아요. 문세윤 씨 이런 식이잖아요. 응.
오, 강호동 screaming 어떻게 하면 되나?
아, 씨발. 어, 근데 강호동님은 또 조금 달라요.
어떻게?
문세윤 씨가 강호동님 따라하는 거랑 강호동님이 하는 거 좀 다릅니다.
어. 그러.
강호동님은 스크래치가 좀 껴있어요. screaming에. 그러니까 목이 가는 소리예요.
어. 음, 그러면은 오늘 배워볼 거는
어.
네.
강호동을 따라하는 문세윤 스크리, screaming을 하는 모네.
님의 screaming에 어, 모네. 알았어요. <laughs> 제가 준비를 안 해왔으니까.
네, 해볼게요. 예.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내는 진성을 다 뺍니다.
하...
근데 그, 이거는 근데 거의 가성대만 접촉을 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가성이든 두성이든 내세요. 진성만 빼는 거예요.
하, 하, 하,
그렇죠. 근데 이게 잡히면 안 돼요, 목에.
하, 하,
벌어지면 안 돼요, 근데. <laughs> 한 명씩 할까요?
어.
땡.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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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맞는데 어, 이렇게 뭔가 각을 잡지 마세요. 언클린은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아는 정형화된 힘과 압력이 아니에요.
음,
우리가 막 붙었다, 아!
음,
떨어졌다, 아, 이거에 아니에요.
음.
붙은 힘이 아닌 애매한 힘과 그 다른 애매한 힘끼리 만나는 거예요.
음, 애매하군요.
네, 진짜 애매한 것끼리.
<laughs>
그래서 이런 붙지도 떨어지지도 않은 소리가 나는 거고 호흡이 새는 거지.
음.
어쨌든 지금 한 거 하하하하 여기서 아까 프라이로 띄운 것처럼 하하 살짝 벌어진 프라이.
하, 하,
그렇죠. 거기서 자, 목소리 들어가면 안 돼요. 호흡근 퉁퉁 튕기면서 하
아, 아, 목 아파. 아,
맞는데 아, 얘는 아니에요. 얘는 아니야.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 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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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다라 마바사 이런 느낌으로.
하, how가 무슨 뜻이죠?
Go!
How가 영어 무슨 뜻이죠?
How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가나다라 마바사.
<laughs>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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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다라 마바사.
어, 근접해요, 근데. 어. 근데 승호 형, 승호 형 거는 완전 아니었어요.
How!
어, 이건 아니에요. 왜 아닐까요?
How.
어, 이건 맞아요.
아, 얘는 진성대가 들어갔어요.
왜?
맞아요.
어, 너는
진성대가 들어와서?
네, 잡아 자꾸.
그거를 벌리고 싶어도 네가 안 벌어져.
음, 음,
How!
발성 자체가 이거 너 따라하면은 나중에 성악 못한다.
음.
그만 안 해.
어, 하지 마.
혹시 몰라 판소리로 갈 수도. <laughs>
헤이!
만개! 떡.
요즘 범, 범 내려온다라는 노래 아세요?
네, 알고 있어요.
범 내려온다.
어, 그냥 좋아갖고.
조금 할 생각은 없습니다.
<laughs> 아,
네. 네, 그래서 하는 방법 계속 설명해 주시고.
끝이에요.
끝이에요?
<laughs>
<laughs> 어, 이렇게 금방 끝난다고?
아, 준비 좀 해와.
하우 하우 하우. 거기다가 살짝 쥐어짜면 먹었어요. 너무 너무 짰어요. 스, 스쳐가야 돼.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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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벌써 다 푸냐 다 주느냐밖에 없어서 그래 힘이. 우리가 주먹을 줬다 필 때 갑자기 눈 감고 뜨니까 뿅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있지.
중간 과정.
어, 이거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굳이 음, 약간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은 진성대도 반이 벌어져 있고 가성대가 반이 붙어 있는 거군요.
음. 그쵸? 맞아요.
그러면은 가성대가 붙으려면은 여자는 출산을 할 때 남자는 똥 싸는 힘을 주면은 실제로 가성대가 붙습니다.
아니면 옆에서 꼬집어도 돼요 이렇게. <laughs> 꼬집어. 아! 어, 차라리 그걸 하세요. 으아! 으아! 하면은 <laughs> 그렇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네.
나 크라브마가 배운다.
여러분이 으아!
크라브마가.
으아! 이거는 screaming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클린이 다 박살나요. 이렇게 하면.
그죠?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음, 그럼 순서대로 정리 한번 해주시고.
주셔야 돼요. 호흡 뱉으시고요.
하, 아, 하,
그리고 목소리 냈다가 하 그리고 깨달는 겁니다.
아,
screaming 할 때 이거는 안 해야지 하고 이 느낌을 빼는 거예요.
안 해야지.
목을 살짝 잡아요.
아 이거 나, 나 한 것 같아.
하,
아, 아, 아,
이거는
경운기.
그러니까 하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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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경운기. 경운기 메타.
해줘. 하나, 둘, 셋, 넷. 아, 아, 아.
오 그렇죠. 아, 아 좋았는데 다시 안 좋았어요.
시동이 안 걸렸어.
왜?
시동이 걸려서?
어, 시동이 걸릴 때 목을 목을 공명이 공명이 목에 있어요.
아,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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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음.
아까진 좋은데 아를 해버려.
아.
아, 하나는 안 되는구나.
네, 그러니까 입안의 공간을 우리가 뭐 혀를 내리든 뭔가를 해서 만들어주면은 알아서 공명이 생겨요.
아. 음.
아 하고 어
아.
아, 클릭, 클릭.
억지로 막 할 필요 없어요.
아.
입만 더 벌리면 돼요.
아.
아, 어 맞아요. 그렇지. 그것도 맞는데 조금 목에 목에 계시는데
누구냐, 누구냐.
어, 뭐, 누구냐, 누구냐.
맞아요.
<laughs> 힘, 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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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남자다. 그, 그다, 그다.
그리고 뭐 가성대
헐, 헐.
<laughs>
이거는 여러분이 못 하시는 기술인데 애, 애초에 우리나라에서 다 못해요. 제가 볼 땐 다 못해요. 그러네. 저만 하는 건데, 그러니까 가성대랑 이제 주변에
우리나라에 없어? 어.
외부 근육.
막 울 때부터 시작해서 막 연골 들어가는 것부터 시작해서를 다 힘을 주시는 분이 없어요.
네, 맞아요.
쓰시는 분이.
근데 원래 사실 screaming이나
어.
음, growling.
어, 스코, 어, growling이나 근데 그 중에 screaming 자체가 원래 외부 근육의 개입이 있어야 돼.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이, 그러니까 우리는 공명을 비강 아니면 어, 이쪽 아니면 이쪽이잖아.
음,
얘네는 여기가 공명이야.
맞아요.
맞죠?
맞아요.
왜냐면 저는 <laughs> 할, 공부는 했어요.
나 그거 그 그 공명되는 위, 위치 이름 알아.
음, 맞아요, 맞아요.
모르가니 실이라고 있어.
그렇군요.
어, 그 위치가 이, 이렇게 이렇게 파여 있는 그 위치가 있어.
음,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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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런가?
어느 나라 말이죠?
어, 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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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구글에 있어.
어, 음, 음,
<laughs> 뭐 어쨌든 그런 거를 쓰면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성대만 쓰면은 그냥 아, 야, 끝이에요.
음.
야, 야, 좀 뭐 힘 추가할 때 하더라도 너가 끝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너.
근데 얘도 울림이 여기 있어.
음.
어, 어, 근데 여기다가 이제 내가 말하는 거, 이거는 말씀 안 드릴 건데 다쳐요.
예.
이런 거를 잘못하면 다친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잘못할 거예요.
음.
힘 주고 내가 말한 것까지 뭐 떨어주면은 어, 어, 어.
월.
이거는 바로는 못 하는 거예요.
옐로우 옐로우
어.
완전 깊이 봐, 벌써 힘을 못 주면 이래요. 근접은 하는데 거기다가 힘 두 개 넣어줘야 돼요.
다르다.
지금 하시는 거는 딱, 딱 이 정도예요.
우와.
헐 이라고 한 거.
야, 저기
어, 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해도 물론 너무 무리하게 여러분이 할 때는 진성대가 상할 수 있어. 무리하면은. 근데 애초에 unclean을 떨 때 진성대가 그렇게 많이 스치지 않아요. 좀 벌어지니까.
그죠? 가성대가 이게 아랑 다른 게
음. 음. 근데 <laughs> 여러분이 상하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스크래치 할 때도 하 하면 괜찮은데 하 아, 상태에서 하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아, 스크래치도 목을 조여서 하는 게 아니라 하야 이쪽에서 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굳이 막 아 쪼여 있으니까 어.
예. 야! 야! 하면 안 되니까.
야가 아니라
어.
야!
unclean도 똑같아.
노진구! 노진구! 친구야! 친구야! 대나무 헬리콥터!
야!
하야!
아, 뭐 그런 거.
아!
아, 뭐, 뭐.
하!
하우! 하우!
아, 나, 난 더 막 뭔가 내고 싶어. 나도 막. 저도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
아, 근데 나는 모네가 꼭 그런 외국에서 만드는 쥬라기 공원 같은 영화 있잖아.
음.
음.
거기서 스티븐 스필버그 좀, 이- 좀 연락 좀 주세요.
근데 해외에서는 이거 하는 애들 많아. 우리나라가 없는 거지.
음.
아니 얘한테 이런 소리 뭐 이제 없는 괴물 소리잖아.
맞아요. 베놈 소리를 내가 했었다면은
어, 어.
베놈 베놈 <laughs> 그치? 한국말로. 베놈 베놈 베놈
와, 이거 멋있다.
베놈 베놈.
너는 한 요만한 베놈이 얘기하는 거야.
막 진짜 막 악마 소리도 내고 낼 수 있고 막 그러니까 감독님들 예.
음.
악마 소리, 천사 소리 연락 주세요.
천사가 어떻게 소리를 내죠?
양승우.
양승래.
양승래.
<laughs>
아무 소리 없는 걸 연락 주세요.
아니야, 야 봐. 안 나네 또 씨. 아까 삐 소리 났었는데 완전.
오케이. 더 할 거 없죠?
어, 인사해, 인사하죠.
성아.
가요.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바람을 내 바람을.